어느 한적한 시골 면사무소, 면장과 부면장은 초등학교 때부터 함께 자란 죽마고우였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친한 사이였죠. 그런데 오늘 평범한 점심시간이 이들의 우정을 시험에 들게 하는데요. 면사무소 근처 불고기집, 두 사람은 불고기 3인분을 주문했습니다. 지글지글 고기가 익어가고 면장이 정성스럽게 고기를 뒤집어줍니다. 그런데 이때 부면장의 젓가락이 번개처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냉큼냉큼 익은 고기를 순식간에 입으로. 면장은 속으로 화가 나지만 먹는 자리에서 뭐라 할 수도 없고 다시 고기를 뒤집어줍니다. 하지만 부면장의 젓가락은 멈추지 않습니다. 익은 고기만 골라서 쏙쏙쏙 불룩불룩 혼자만 맛있게 씹어대는 부면장. 면장은 끝까지 참으며 지켜봅니다. 정말 끝까지 이럴 건가? 드디어 마지막 고기 한 점. 면장이 이번만큼은 자신이 먹으려고 젓가락으로 꾹 누르고 있는데 그 순간 부면장의 젓가락이 또다시 번개처럼 냉큼 마지막 고기까지 가져가 버립니다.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면장, 벌떡 일어나며 외칩니다. 야, 이 새끼야! 네가 면장해라. 내가 부면장 할게.